그럼 사장님, 북아현 2구역이 작년까지는 그랬는데 올해 분위기는 또 좀 어떤가요?
앞에 어떤 분위기냐에 따라서 이 재정비 구역은 같이 따라가요.
아, 그쵸.
아파트가 확 올라주면 얘네는 한 템포 늦게 올라가고요.
네네.
그런 와중에 특히 북아현 2구역이 영향을 받았던 건 한남 3구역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아,
왜냐면 한남 3구역이 관리처분인가 전에 매도를 하셔야 될 분들이 급매로 막 내놓으면서 예, 한남 3구역이 이거야?
그쵸. 그때 난리 났었죠.
그러면 북이는 이렇게라는 퀘스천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북이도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사장님.
아, 그때 제일 피해 많이 본 데가 북아현, 네, 이라고 얘기 들었어요.
북이 북삼이었죠. 예. 예.
그때도.
이제 가격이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엔 프리미엄 7억 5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매물이 나오고, 북아현 3구역은 P 6억 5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개인 사정에 따라서 더 싼 급매도 있고, 보통의 분들은 북아현 2구역은 7억 5천, 북아현 3구역은 6억 5천 선에서 매물이 가격이 형성은 되어 있는데, 지금은 문의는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지만 실제 매수세는 많이 줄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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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그거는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북아현 2구역은 9월 23일 날 있을 조합원 총회, 즉 우리가 이 시공사랑 끝까지 같이 갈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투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약간 바뀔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아,
북아현 3구역은 알다시피 9월 9일 날 사업시행 변경인가에 대한 요 총회가 있고 나서 분명히 분위기가 약간 올라갈 거예요.
네네. 네네. 총회. 네네. 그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냉정한 시장에 의해서 조정이 될 거라고 봐요.
시장이 결정을 하는 거죠.
예, 모든 건 시장이 결정을 하는 거라서.
맞아요. 근데 여기 이번에 나온 거 보니까 감정평가 금액 순위표 1위가 엄청 34억.
34억.
그리고 2500등 제일 마지막이 675.
<laughs> 네, 엄청나요.
와, 차이가. 음,
왜냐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북아현 3구역은 워낙 면적이 넓다 보니까 A부터 Z까지가 다 있는 거예요.
네네. 음, 음, 네네.
모든 주택의 형태 중에서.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675만 원 무허가 뚜껑.
네, 무허가죠. 예.
네네네.
서울시 땅이나 구청 땅에 허락 없이 지어진 땅인데 건물은 이제 인정을 받으셔서 감평은 다 받았고 그렇게 해서, 예.
네. 네네. 음, 음,
근데 이제 조합원 수랑 기타 여러 가지 분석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예, 감평가 낮은 것도 34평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이미 퍼져 있는데, 저는 보수적으로는 그래도 조금 더 안정권에 있는 걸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뭐 딜을 하신다고 하시면 진짜 가장 낮은 거 사실 수도 있는 거고.
음. 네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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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나오고 나서 지금 조합원들이 본인의 그 종전자산 평가 금액을 다 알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전략을 재분양 신청을 하니까 어떻게 짤지 엄청 고심을 많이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런데 오히려 거기서 굉장히 여러 사람으로 갈려요.
자기가 40평이 될지 안 될지 애매하셨던 분은 프리미엄을 바로 올리셔서 예, 물건 다시 내놓으셨고요.
네.
그리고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은 고민을 하시는 거죠. 내가 이때까지 살아있을까에 대한 고민뿐만이 아니라 조합원 분양가가 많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러면 지금 이 시기에 팔고 서울 외곽으로 빠져야 될지에 대한 고민도 어제 두 분이나 오셨었어요.
아,
나이가 이제 70대가 넘어가신 분들이셨거든요, 다.
네네.
그래서 그런 거 고민하시러 오시는 분들도 실질적으로 계시고, 그 다음에 감평가가 굉장히 낮아서 상대적으로 피를 좀 싸게 받았던 분들도 이제는 감평가가 낮아도 34평이 된다라는 이유로 감평가 대비 프리미엄을 더 올리신 분들도 계시고, 시장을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매수자분 입장에서는 다양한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신 거죠.
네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지만 이제 이 책자가 나간 이후에 오히려 또 조합원 분양가랑 일반 분양가가 합해져서 나가다 보니까 이거 혹시 이렇게 가격이 높아지면 사장님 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우려 섞인 소리도 같이 나오는데, 지금 이 책자에 나와 있는 조합원 분양가 플러스 일반 분양가 금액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합원 분양가 금액이 아니에요.
아, 그쵸.
예, 플러스 돼 있는 평균가예요. 근데 많이들 오해를 하셔가지고 겁을 내시더라고요.
네네네. 뭐 요즘 북아현뿐만 아니라 정비사업지들이 다 그 공사비 증액 이슈 때문에 시공사랑 뭐 계약을 해지하네 안 하네 안 올려주면 하겠네 막 이러면서 뭐 서대문구 그 홍지 3구역도 그렇고 지금 여기저기 난리가 아니에요.
네. 네.
노량진도 그렇고 지금 이게 사실은 이제는 어느 정도는 공사비가 증액이 돼서 그게 추가 분담금으로 될 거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이 사업을 진행을 하는 방향으로 조합원들이나 일반인들도 그거를 인지를 좀 해야지, 그걸 인정을 안 하고 옛날 가격으로 계속 보수를 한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사업이라는 게 속도잖아요.
네.
그래서 어려울 것 같아요.
어쩌면은 지금 보는 가격이 우리가 보는 가격이 가장 낮은 가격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예, 어차피 서울의 모든 집들이 50% 이상이 늙었고 낡았고 그 다 40년 이상 된 주택들이 대부분인데 그 집을 지으려면 엄청난 공사비를 들여서 새 집이 지어져야만 될 때 우리나라 사람들 특성상 새 집에 대한 열망이 줄어들지는 않을 거거든요.
마지막 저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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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네,
그랬을 때에는 신축에 대한 프리미엄이 오히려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고, 앞으로는 공사비가 옛날에 우리가 봤던 그런 공사비는 두 번 다시 볼 수 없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네, 이번에 인천 그 검단 주차장 그렇게 되고 나서 뭐 저희도 건축 관련 쪽에 일이 있지만 그러니까 뭐 설계부터 해서 시공, 감리까지 모든 인원이나 다 인건비 엄청 들어가고 시간도 길어지면서 금융비용도 높아지고 이러니까 그게 다 공사비에 녹아나고 그게 조합원들의 분양가에 플러스가 되고 추가 분담금이 되면서 그럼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내가 이 정도 추가 분담금을 냈고 이렇게 아파트가 지어졌을 때 그분들은 그 가격을 또 거기다 업하겠죠.
음, <laughs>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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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구축이 싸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정비사업지의 입주권이 사실은 좀 소원한 상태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신축에 대한 니즈는 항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고 서울은 점점 늙어가고 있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그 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네.
그 가격을 주고서도 제가 들어가서 살고 싶으면 그게 시장이고 그게 가격이 되는 거니까.
지금은 되게 조심스러워요. 북아현 2구역도 3구역도 함부로 뭐 이게 어떻다 저렇다 막 이렇게 막 단도직입적으로 막 대답을 달라고 굉장히 많이 요구를 하시는데 지금 9월 달에 큰 이슈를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에 따라서 많이 판단하실 것 같고, 이러한 상황에서도 계속적으로 북아현 2구역 매물을 기다리시고 찾으시고 북아현 3구역 매물 기다리시고 찾으시고 하시는 분들은 계속 있으세요.
그렇죠. 네네. 그러면 지금 북아현 2구역이 속도가 빠르니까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에는 나와 있는 매물의 수가 많이 있나요?
아, 여기는 원래 매물수가 적은 구역이에요.
아,
예, 다른 재개발 구역도 그렇긴 하지만 매물이 굉장히 많거나 뭘 선택지가 다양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네네. 북아현 2구역이 조합원 수가 한 1230명 정도면, 근데 3구역 같은 경우에는 구역이 조합원 세대수가 4,000세대가 넘어가면 그래도 좀 나오는 물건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
30명. 예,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숫자가 2,700명 정도라고 하시는데, 근데 북아현 3구역은 9월 9일이 지나면 내놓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지금은
아, 사업시행인가 변경 계획안 그것 때문에.
네, 총회가 끝나고 분위기 봐서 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네. 네.
저한테 매물을 주셨다가 보류시키신 분들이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 정도를 브리핑할 수 있으면 이거의 절반 이상이 보류시키셨어요.
아,
사장님 잠깐만요. 끝나고 분위기 보고 낼게요.
그러면 북아현 3구역을 조금 보러 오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9월 9일 결과가 나오는 거 보고 움직이셔도 괜찮긴 하겠네요.
근데 모든 게 결과가 나오면 결과에 반영되기 때문에 그게 먼저 하시는 분이 유리할 수도 있고 나중에 하시는 분이 유리할 수도 있고 그거는 아무도 몰라요.
결과가 <laughs> 나오면 가격에 <laughs> 맞습니다. 네네. 네. 그건 모르는 거지. 네네.
그래서 그거는 각자의 판단의 몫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재개발 정비 사업이 뭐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에도 9월 23일 날 만약에 시공단이 합의가 극적으로 이루어지면 가격은 또 점핑을 할 거고, 만약에 그렇게 안 되면 또 약간 좀 흔들릴 거고, 거기에 뭐 어떻게 베팅을 하겠어요?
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맞아요. 네.
누가 베팅을, 그건 신의 영역이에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북아현에 지금 북아현을 나는 좀 사겠다, 아니면 북아현에 나중에 이게 북아현 2구역이나 3구역을 구매를 해서 나중에 여기에 신축이 될 때까지 나는 좀 기다리겠다, 이런 분들한테 한 말씀만.
지금 이제 자기 집이 어떤 이유 때문에 매도를 하셔서 현금을 갖고 계신다거나 아니면은 다른 뭐 현재 자기가 어떤 이유 때문에 집을 매도를 하고 현금을 뭉쳐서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이나 아니면 자기가 지금 현재 아이가 없을 때 좀 고생을 하더라도 향후 좋아질 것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북아현 2구역, 3구역뿐만이 아니라 서울시의 정비구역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현금. 네네. 논테크. 네. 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왜 사람들이 손가락 5개 안에 북아현 2, 3구역을 꼽는지에 대해서 역으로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왜 여러분들은 여기를 알아보러 오셨는지.
저는 이제 정비사업지를 워낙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뭐 북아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현동에서 태어났어요.
<laughs>
<laughs> 아까 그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니즈나 이 동네에 대한 그런 게 다시 오고 싶다.
아, 그러면 잘 아시죠? 네.
이게 우리가 회귀 본능이라고 약간, 네네.
연어처럼. <laughs>
<laughs> 그래서 사실은 관심이 좀 많았던 구역이고, 뭐 5대 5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뭐 한남, 성수, 노량진, 뭐 흑석, 북아현 뭐 이렇게 항상 이슈가 되는 얘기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관심이 많습니다. 저도.
네네. 관심 많으신 분들의 많은 문의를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